이것도 뭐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봐. 뭐라 그랬냐면 가로 세로가 30과 20인데 길을 낸대. 근데 뭐라고? 길의 넓이가 184래. 뭐 풀이 방식이 여러 가지 있어. 그럴 때 뭐라고? 이 길의 폭은 얼마로 잡으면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거든. 여러 가지인데 선생님이 이렇게 이걸 이렇게 잘라 나는. 뭐 길의 넓이가 나올 때도 있고 뭐 이런 뭐 남은 넓이가 나올 때도 있으니까 잘라서 뭐라고? 가로가 어떻게 돼? 그렇지. 30-x가 되고 세로가 20-x가 되게 만든단 말이야. 그지? 그러니까 전체 이건 뭐야? 길을 제외한 넓이지. 전체 넓이 600이지. 거기서 뭐가 돼? 길을 제외한 게 뭐가 돼? 30-x, 20-x지. 길을 제외한 이 넓이를 빼면 뭐라고? 184분의 길의 넓이가 된다며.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. 이거를 뭐야? 그래. 그치? 선생님, 요 길은 뭐가 돼? 뭐가 돼? 30 곱하기 x고요. 더하기 요 길의 넓이는 뭐가 돼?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뭐야? 20 곱하기 x고요. 그 다음에 뭐라고? 선생님, 근데 이 길이가 뭐라고? 가로로 할 때, 세로로 할 때 겹쳤으니까 뭐가 돼? 밑변 곱하기 높이 해가지고 뭐가 돼? 빼기 x제곱하면 이게 184입니다. 요렇게도 풀 수 있는 거야. 똑같아. 그런데 뭐야? 결국 뭐야? 이 문제나 이 문제나 다 똑같아요. 알았어? 오케이. 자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요거를 한번 풀어볼게요. 두 개 똑같으니까 x제곱 넘어갔어. 자, 이 x제곱이 양수면 되니까 그럼 뭐가 돼? 50이니까 마이너스 50x 플러스 184는 0이네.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풀었는데 애들이 호소하는 문제가 있어. 뭐냐면 선생님이 184를 곱해줘서 어이 더하면 50 되는 게 뭡니까? 그잖아. 누가 이렇게 했는데 이거 46하고 6, 4거든? 그지? 4, 4, 16에도 딱 맞지? 근데 천재야? 이거 할 수 있어? 그럼 뭐 천재면 좋지. 방법 없어요. 자, 2. 2 한 뭐야? 92. 2 한 번 더 해봐. 2 한 뭐가 돼? 46이네? 이렇게 한 수밖에 없어. 어? 4 곱하기 46 나오네. 50이네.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. 이해가? 꼭 소인수분해 하세요. 그래서 뭐야? 마, 마 이렇게 해야 되네. 됐어? 그래서 결국 이 인수분해 하면 x-4, x-46은 0 이렇게 해가지고 x는 4가 되고 또는 46이 되는데 이거 46은 미친 거지. 원래 길이보다 더 크니까 안 되니까 뭐야? x는 4 이렇게 하는 거야. 이해감?